웹진문지 오월에 이달의 소설에 선정되신 거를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에 다룰 작품 더 나쁜 쪽으로는 다른 소설에서 자주 보여지던 정념이나 광기 대신에 시적인 문장이라던가 몽환적인 이미지 같은 것들이 좀 많이 눈에 띄었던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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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어, 이전 소설들의 주 정조가 분노였다면 어떤 슬픔 것들이 더 많이 슬픔 같은 것들이 더 많이 느껴지기도 했고요.
네, 네, 네,
문체가 변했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아, 네,
그래서 창작자 입장에서 어떤 변화를 추구하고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아, 근데 사실은 개인적으로 그 모든 면에서 좀 다 실패했는데 그 그러니까 문제의식 자체는 여러 가지로 다루려는 것들이 있었는데 그것들이 제대로 형상화되었다는 느낌은 좀 안 들고 해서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실패했다는 거지 실패 자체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은 안 하는데요. 그게 제가 원래 전하고자 한 바가 훨씬 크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약간 앞으로 해야 다룰 여러 가지 주제라든지 그런 것들의 그냥 워밍업이라던가 출발이라던가 어떤 이런 얘기를 해야겠다라는 그런 것들을 약간 정리, 개인적으로 정리한 거? 그런 식의 의미가 있는데요.
그 소설 안에서 앞쪽 부분에서 어 라는 말들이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
네, 네,
어, 나는 터엽으로 나도 볼 수 있었다.
네,
이러고 중간마다 어, 그게 다다. 어, 그 일을 읽고 싶었다. 라는 말들이 약간 구어체적인 느낌을 주면서 이렇게 소설 안에서 좀 중재시키면서 잠깐 멈춰, 멈추게 하는 그런 효과를 불러일으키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네, 어가 개인적으로 네, 의식적으로 좀 넣었는데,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렇게 좀 중간에 끊고 약간 환기시키고 싶은데 여러 가지 단어들을 생각해봤을 때 뭐 그렇다라든가 이런 것들은 너무 분위기가 무거워지거나 심각해지는데 그 심각해지는 건 상관없는데 그 톤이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여러 가지 찾다 보니까 어라는 말을 쓰면 좀 괜찮더라고요. 네, 환기하는 효과도 주면서 약간 근데 구어체적이어서 약간 분위기 전반적으로 좀 글이 좀 뭐지 문어체적인데 그런 부분이 이렇게 있으면서 약간 다른 이질적인 느낌도 주고 해서
이번 작품에서도 어떤 회색 도시를 걸어다니는 주인공이 있고, 그럼에도 이 도시를 결국 벗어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절망하는 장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 여기는 어떤 자본주의에 완전히 침식당한 도시에 대한 강한 부정의식 같은 게 놓여 있는 것 같은데, 좀 막연할 수도 있지만 도시에 대해 가지고 있는 어떤 전반적인 관점이라던가 생각의 변화 같은 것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일단 도시라는 것 자체가 도시에서 태어나고 자랐기 때문에 그냥 약간 일부 같은 느낌인 게 있고 뭐라고 설명하기 어렵게 훨씬 너무나도 도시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도시적이지 않, 않은 것을 생각하기가 훨씬 어렵고 시골이나 이런 게 훨씬 관념적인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도시 자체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매력 같은 걸 갖고 있고 도시의 삶 자체를 개인적으로는 편하고 하긴 한데 근데 지금 약간 도시가 이게 뭐지? 계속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장 제일 큰 공간의 단위인데 그게 조, 되게 좀 계속 좀 이상한 방향으로 특히 뭐 서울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전 세계 대도시 같은 경우에도 그 안에 사는 사람들에게 별로 모두에게 좋지 않은 방향으로 계속 발전하는 것 같아서 그런 점들에 대한 비판 의식이라던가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이 걷는 행위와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마지막 장면에서 보면 그곳을 빠져나온 주인공이 뭔가 사라지는 것을 느끼고 이제 죽어버렸다고 중얼거리면서 새벽의 거리를 다시 걷기 시작하잖아요.
네, 네,
그것도 맨발로 걸어가는데 이때 더 나쁜 쪽으로 걷는다, 더 나쁜 쪽을 향해 걷는다는 말과 함께 해가 떠오르면서 어떤 모종의 의지 같은 것들이 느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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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무엘 베케트의 Worst Was 호인가? 그렇게 돼가지고 그거 그러니까 더 나쁜 쪽으로는 아니고 가장 나쁜 쪽으로 그렇게 되는 건데 그 제목이랑 그 책이 좀 인상 깊어가지고 그걸 그냥 가지고 있다가 좀 맞는 것 같아서 더, 그러니까 더 나쁜 쪽으로 가야 한다 이게 되게 반대로 되게 아이러니하게 계속해서 그러니까 가는 가는 게 더 좋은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생각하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더 나쁜 쪽으로 가고 있는데 사실은 그게 맞는 방향이라는 의미를 담을 수도 있는 거고 혹은 그냥 삶이 이렇게 나아가는 것 자체가 계속해서 더 나쁜 쪽으로 나아가게 되는 건데 음, 어, 더 나쁜 쪽으로 가게 될 테니까 가지 말고 가만히 있어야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더, 더 약간 의식적으로 그쪽으로 나아가야겠다 뭐 이런 걸 담은 건데 그때 좀 결말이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아쉬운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소설을 예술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본인도 예술가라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하셨는데 김사과 씨에게 그럼 소설이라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묻고 싶어요.
그냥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소설이라는 매체 자체가 그러니까 음, 예술로 바라볼 수도 있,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것들의 좀 이렇게 중간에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시적인 거랑 되게 음, 어떤 개념적인 것 그런 것들의 중간에 위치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뭐 예술과 철학의 중간이라던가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소설이라는 것 자체가 그걸 하나의 장으로 봤을 땐 음, 예술, 그러니까 되게 심미적인 것과 되게 정치적인 것이 되게 투쟁하는 장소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든요. 투쟁을 하는 방, 어떤 뭐지? 도구로서 인물이라던가 서사를 사용하는 그런 장르인 것 같아요.
어, 소설을 쓰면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다면?
네. 그래서 그러니까 계속 변화해 가, 왔는데요. 개인적으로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어떤 그러니까 뭐지? 어떤 것을 그러니까 그게 본질이 됐건 아니면 시대의 정신이 됐건 간에 그것을 되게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 개인적으로는 좀 리얼리즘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자체가 무슨 막 극사실적으로 뭐 묘사하는 거랑은 다르고 있는 그대로를 되게 생생하게 전달하는 것이 좀 중요한 것 같고, 근데 그것의 대상이 초기에는 약간 그것들이 뭐 분노 같은 것들이었다면 갈수록 뭐 시대상이라든지 뭐 도시라든지 점점 이렇게 확장되는 그런 느낌이 있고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그게 묘사만 돼서는 안 되고 그것 자체가 묘사를 통해서 어떤 지금 현실의 다음 단계라던가 뭐 그런 것들을 보여준다거나 제시를 한다거나 그런 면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아직까지 좀 시도를 하지 못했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그런 것들을 좀 시도하고 싶다는 생각은 하고 있어요.
아, 좋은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